주식 투자로 팔 년간 열두 번의 깡통, 십일억 손실을 겪었습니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다시 일어섰습니다. 매일 산을 오르며 반성했고 죽을 각오로 재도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삼억 수익을 기록하며 경제적 자유를 이뤘습니다. 종목 선정 나에게 물어봐 출간 베스트셀러 일 위, 유튜브 출연 영상은 이백삼십만 조회수, 강의 수강생은 오천 명 돌파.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끈기와 자기개발이 저를 쪽박에서 대박으로 이끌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대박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단계를 보면은 쪽박, 소박, 중박, 대박, 초대박 이렇게 다섯 단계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어, 말씀드렸는데, 인간은 누구든지 사람은 누구든지 다섯 단계 중에 어디에 걸쳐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인생이 쪽박은 어떻고, 소박은 어떻고, 중박은 어떻고, 대박은 어떻고, 또 그런 거를 이루기 위해서는, 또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았는데, 이번 시간에는 초대박, 초대박 어떻게 우리가 이 꿈을 키워가고 이룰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몇 시간에 걸쳐서 몇 번에 걸쳐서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열두 번의 실패 끝에 성공을 했죠. 정말로 몇 번의 실패도 극복하기가 어려운데 열두 번의 실패, 제가 생각해도 지났으니까 그 웃으면서 말하지, 그 쪽박 한 번 한 번, 실패 한 번 한 번 칠 때마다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에 몰려왔습니다. 아, 정말 예금, 보험, 적금 갖고 있는 거 다 털었고, 또 빌릴 수 있는 데서 다 빌렸고, 더 이상 빌릴 데도 없고, 어, 그런 상황까지 발생을 했으면서 단돈 천 원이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제가 그 친한 사람 병문안을 갔는데, 병문안 가기 전에 대개 보면은 병원 앞에서 뭐 주스나 아, 뭐 이런 거 사갖고 들어가죠. 근데 그 주스 살 돈도 없더라고요. 주스 살 돈도 없어서 정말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아주 굉장히 싼 거 이렇게 살려고 이렇게 지갑을 꺼냈는데 지갑에 돈이 없어갖고 사지 못했던 그런 경험도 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거를 다 딛고 열심히 루틴대로 루틴과 머스트를 해결해 가면서 한 발 한 발 가다 보면 성공의 문이 열리게 되죠. 그래서 제가 가끔은 중박도 이루고 또 대박을 이루었는데, 앞으로 이 대박을 넘어서 초대박, 아, 초대박에 가야 되겠다, 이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죠. 이건 아주 진리인 것 같습니다. 진리인 것 같아요. 그 삶에 제가 깊이 체득한 진리입니다.
아, 요새 보면은 뭐 상상만 하면 현실로 이루어진다. 또 열심히 할 필요 없이 뇌만 훈련시키면 된다. 뇌만 속이면 된다. 아, 뭐 이런 또, 어, 말을 하면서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해야 그것이 하나하나 쌓여서 성공의 길로 가는 거지, 상상만 하고 행동을 안 하면서 상상만 하고 또 행동을 안 하면서 뇌만 훈련시켜 가지고는 그야말로 공상, 아, 공상에 머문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아, 실질적으로 행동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죠. 진정한, 아, 성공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전진하는 겁니다. 아, 실패와 성공을, 작은 실패와 성공을 계속 반복하면서 더 앞으로 나가야지, 예, 되는 거죠. 어, 저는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같이 여섯 시 이십사 분에 일어나서 열한 시 이십사 분에 자면서 한 시간도 일 분도 허투루 쓰는 법이 없이 알찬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만약에 그렇지 않고 요령을 부리거나 했다면은 저는 중도에서 포기해서 그냥 그런 삶으로 끝나지 않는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작은 실패를 경험으로 쪽박을 거듭 차야 또 소박한 성공을 이룰 수 있고, 소박이 쌓이다 보면 또 중박, 아, 중박이 쌓이다 보면 또 대박의 기회가 찾아오죠. 대박의 기회가 찾아오고, 대박을 맞이하게 되면 그래 더 어떻게 할 수 없나, 아, 그래서 초대박의 위대한 꿈을 꾸게 되는 단계까지 갑니다. 아, 저는 정말 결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한 발 한 발 이렇게 나갔습니다. 저의 그 성공이 작은 성공부터 차곡차곡 이루었기 때문에 이러한 성공이 정말로 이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책을 출판해, 책을 출판해서 제 책이 베스트셀러 사 위, 경제경 일 위, 주식 부분 일 위까지 올랐죠. 강의도 뭐 누적 수강생이 오천 명이 넘었고, 유튜브, 전체 유튜브 그 중에 최고, 어, 최고 조회수가 많이 나온 편이 이백삼십만이나 나왔어요. 그리고 제 유튜브도 갖고 있고, 제 유튜브에 올린 영상만 해도 천백 개가 넘습니다. 천백 개가 넘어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 커다란 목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또 개인 전, 전업 투자자로 출발해서 유사 투자 자문업을 거쳐서 지금 정식 자문업으로 성장을 했고, 이제 앞으로 주식 일임업의 영역을 확장을 해서 국내 투자자들에게 일임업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 주식을 한국 투자자들에게 또 자문가 일임을 하고, 또 그게 더 나아가서는 미국 주식을 미국 사람한테 자문 일임을 하고, 또 세계 주식을 세계 사람들한테 자문 일임하는 그러한 글로벌 투자 자문 일임업의 거대한 비전을 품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거대한 비전의 꿈을 품게 된 그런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탁월한 비전과 독창적인 아이디어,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 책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 이 신간 서적이 드디어 유월 달부터 시중에서 책방에서 정식으로 판매되고 교보문고에 이어 예스이십사, 알라딘 등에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또다시 후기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리뷰를 작성해서 저희에게 보내주신 분에게 첫 번째로 저와 일대일 프라이빗 무료 컨설팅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작성해서 보내신 분들을 추첨해서 열 명을 저와 개인적인 자문 시간, 컨설팅 시간을 제공해 드리고, 아울러서 두 번째로 오십 명을 추천해서 저희 책 이 권, 삼 권이죠. 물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팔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이 책을 두 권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명을 추천해서 선물해 드릴 테니까 여기 성함이나 리뷰 준비하셔갖고 저희 알앤에이투자자문 카카오톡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이런 두 가지 이벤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잘 이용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